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리뷰의 론킹.
주부구년입니다.
네.
오늘은 짜잔! 거대하죠. <laughs> 공기청정기, 삼성 공기청정기인데 최신형입니다.
디자인 되게 예쁘네.
리뷰를 하는 물건들을 어떻게 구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쵸. 네, 이것도 비싸잖아요.
네. 엄청 비싸요. 저희가 직접 사는 것도 되게 많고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친한 분이 요즘 미세먼지 너무 안 좋잖아요.
네.
최신형을 사셨는데 이거 니, 네가 써보고 리뷰 찍고 갖다 줘. 그래가지고
그분이 우리가 이거 리뷰하는 거 기다리라 지금 이 주째 못 쓰고 있다는 <laughs> 소문이 있어요.
네, 맞아요. 빨리 찍어야 됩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한번 볼게요. 하이브리드 집진 필터 있고요. 먼지를 더 잘 걸러준다는 뜻이고요. 무풍 청정. 요즘 무풍이 유행이에요. 에어컨도 무풍이 최신형인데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하네.
레이저 피엠 일 점 영 센서는 레이저로 이제 실시간으로 피엠 보통 이 점 오, 십 예보하지 않습니까? 피엠 일 점 영까지 봐준다.
네. 네, 굉장히 작은 것까지 해주는 센서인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이렇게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니까 색깔이 두 개 있는 거죠?
네네.
시-, 메탈 실버랑 골드.
메탈 실버랑 골드. 네.
우리는 골드 버전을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가격이 얼마죠?
요 모델이 가격이 지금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오십오만 원 정도 하고요.
아, 비싸네요. 네.
네, 모델이 커버하는 면적이 사십칠 제곱미터 정도예요. 왜냐하면 공기청정기는 면적이 가격이랑 상관이 있거든요.
네. 어, 그 정도면은 한 큰 방 정도 커버하는.
큰 원, 왜냐하면 공기청정기는 실제 면적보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더 많이 커버하는 면적을 쓰는 게 좋거든요, 모델을.
그쵸. 네.
그래서 보통 원룸 중에서는 실면적이 한 구 평?
네.
십 평 되는 데 많잖아요.
그쵸.
더 작은 데도 물론 있지만.
네.
그래서 그 정도면은 요 한 대면 충분히 커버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어, 저렴한 것들, 예를 들면 가성비 공기청정기로 많이 얘기하는 것들이 보통 이십만 원대 초반이고, 그 샤오미 미에어 이런 거는 십만 원대 이러거든요.
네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근-, 근데 삼성 제품 중에서도 이게 좀 비싼 편이긴 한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아, 여기 이 엘이디가 되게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네.
이게 실물로 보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취침을 누르면 여기 라이트가 꺼지고요.
음.
취침이 아니어도 라이트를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요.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됩니다.
이게 디자인이 진짜 고급스러워요.
네, 정말 론킹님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거 오랜만에 봅니다.
네. <laughs> 아니, 진짜 내가 삼성 디자인을 뭐 이렇게 찬양하는 사람은 아닌데 이건 진짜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정말 예쁘죠? 네. 네네. 버튼을 한번 볼까요? 터치 버튼은 이렇게 있는데요. 전원, 풍량, 무풍, 취침, 공기질.
음.
그리고 옆에 와이파이 버튼은 Connect Things라고 이제 원격 조정할 수 있거든요. 켰다 꼈다 뭐 이렇게.
이것도 앱, 앱으로 하는 거죠?
네, 삼성 앱으로 삼성 기계들 많이 돼요.
네.
여기 저는 궁금했던 게 무풍이라 그래가지고 전부 무풍만 되는 줄 알고 또 그랬는데 여기 보니까 그냥 일반 공기청정기 같이 풍량이 따로 있고 옆에 무풍이 있어서 누르면요.
네. 음. 음. 무풍 기능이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어, 들어간다.
무풍이라서 여기 들어가요.
들어가네요. 네.
들어가면 바람 나오던 구멍들이 다 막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앞에서 이렇게 미세하게 나와요.
여기로만.
네, 느낌이 이제 조금씩 오거든요.
음.
정말 조금.
자, 이제 그러면 공기청정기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필터.
그쵸.
네, 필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핵심이죠, 필터가.
네, 여기 뒤쪽에 있는 여-, 여기를 이렇게 당기면 빠져요.
네. 네.
네, 여기 있는 필터가 총 네 개가 들어갑니다.
네.
기존에 제가 쓰고 있던 삼성 공기청정기도 좋았는데 세 개가 들어갔거든요. 여기 하나 더 들어갔대요.
음.
제일 바깥에 있는 게 극세 필터.
네.
극세 필터는 말 그대로 여기 공기가 흡입돼가지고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좀 큰 먼지들 걸러주기 좋다 보시면 되고요.
네. 털 같은 거.
네네. 그리고 여기가 필터 세이버인데, 필터 세이버는 정전기 이제 흡착 방식으로 정전기가 있으면 먼지가 달라붙잖아요. 그렇게 돼서 필터가 수명이 떨어지는 게 사실 구멍들이 막혀서 수명이 떨어지는데, 그거를 좀 방지해줘서 그 필터의 수명을 두 배, 이 배까지 확장시킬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쵸. 네. 음.
그 다음에 수탈취 필터인데, 수탈취 필터는 뭐 활성탄이라고 보시면 되죠.
네.
그래서 냄새도 제거하고 뭐 포름알데히드 이런 거 제거에도 탁월하다고 하니까 소리 들어요.
요거는 수명이 있을 거예요.
네네, 맞아요.
요게 반년이나 일 년 이렇게 수명이 있을 건데.
네. 그 필터 알림이 오거든요. 여기 기계들이 좋습니다.
음.
<laughs> 그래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아. <laughs>
제일 안에 있는 게 이제 하이브리드 집진 필터.
어, 이거 되게 두껍다.
네, 이게 두껍죠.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의 먼지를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를 제거한다는, 네, 그 필터입니다.
오.
되게 멋있게 생겼죠. 여기 이제 극세 필터랑 필터 세이버는 중성 세제를 첨가한 미온수로 씻은 후 그늘에서 충분히 건조해주세요. 그러니까 저 두 개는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나머지 두, 네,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주기에 맞춰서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세척만 하면. 네. 네. 그리고 이 큐브 공기청정기에 굉장히 특이한 기능이라고 할까요?
네네. 네.
이게 쌓을 수 있잖아요, 지금.
네. 네, 맞아요.
네.
제품 위쪽에 보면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요 장치가 있어요.
음. 도깨비 뿔 같네요.
네.
네. 저 홈에 맞게 이렇게 쌓으면 되는 거죠?
네네. 그러면은 전원이 연결이 돼서 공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음.
그래서 지금 이게 사십칠 제곱미터를 커버하니까 두 개를 쌓으면은 한 구십사?
네. 음.
그러면 거의 삼십 평 가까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의 두 배만한 크기의 큐브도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건 분리해서 쓸 수는 없으니까 장단점이 확실해요.
얘랑. 네. 네. 근데 나는 이제 여전히 좀 의문인 게 이게 뭐, 아, 신박하다, 뭐 되게 있어 보이네 하고 했는데 과연 진짜로 실제로 사람들이 쓸 때 그렇게 될까?
네네. 네네.
그건 좀 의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하루 이틀이지.
네.
뭐 이렇게 매일마다 그걸 뭐 방에 갖다, 밤에 잘 때는 자기 방에 갖고 가고 나올 때 <laughs> 일어나서 거, 거실에 갖다 놓고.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결착이 된다고 했을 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걸 실제로 보니까 무게가 상당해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매일마다 이렇게 바꿔 쓰는 게 아니고 집에 있으면 쌓을 수 있는데 필요하다면 분리해서 쓸 수 있다, 이 정도로 느-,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꽤 무겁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삼성 제품들, 뭐 공청기도 그렇지만 뭐 다른 제품들도 그 앱으로 좀 쓸 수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연결을 하면 뭐가 좋으냐?
음.
집 바깥에서 이거를 켰다 껐다 할 수 있는데 켰다 껐다만 하는 게 아니라 지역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집 안에 있는 공기 오염도를 체크해서 그 정보를 저에게 주거든요. 핸드폰 그 앱으로. 많이 안 좋으면 집에 들어오기 전에 이제 순환을 미리 시켜서 청정을 시킨 상태로 올 수 있고요.
음. 음, 좋은 세상입니다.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알아서 다 해줘.
네.
네.
요즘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많이 켜셔서 밖에 잘 안 나가시는데요.
그쵸.
사실 요즘 공기질 되게 안 좋고 촬영하는 오늘도 지금 매우 나쁨 이 알람이 왔거든요.
요새 비가 많이 안 와서.
네, 좀 그렇죠.
네. 네.
그래가지고 공기청정기는 한국에서는 슬프지만 정말 필수품이고요.
그럼요. 네.
네, 성능들이 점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비교해보시고 사시면 좋겠어요.
네.
제 개인적으로는 예쁘게 잘 만들어졌고 좋은데 이 퀄리티 대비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다고 느껴집니다. 이게 지금 가격이 오십만 원 중반 정도 하거든요.
네.
그럼 론킹님은 사시겠어요?
어, 저는 샤오미 공기청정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네네. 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